안녕하십니까. 전기기능사 실기 개요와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합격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기능사에 대한 실기 개요. 개요에 대해서는 출제 기준이나 유형에 대해서 하나만 알아보고, 그 다음에 실기 접수하고 그 다음에 시험에 어떻게 응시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기능사 실기에 사용되는 공구도 곁들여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장 중요한 어, 합격 전략에 대해서 보고 공개 문제를 한번 분석해 보고 거기에 따라서 핵심이 되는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기기능사 실기에 대한 개요를 한번 보게 되면 우선은 이제 출제 기준이 있습니다. 출제 기준, 뭐 아무렇게나 내는 것이 아니고 어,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제시한 출제 기준이 있습니다. 출제 기준에 보면 직무 내용과 수행 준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작업형으로 해서 시험이 출제가 되고 시험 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실기 검정 방법은 전, 어, 전기기능사 실기는 작업형이죠. 작업형. 특히 이제, 어, 출제 기준에서 얘기하는 전기 설비 공사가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실기 시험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으로 이렇게 정하여져 있습니다. 자, 기준에 대해서 한번 좀 구체적으로 보면 전기 설비 작업이 해당이 됩니다. 작업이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전기 주요 항목으로는 전기 설비 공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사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전기 기구 설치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전동기 제어, 그 다음에 운용하기가 세부 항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출제 유형을 한번 보게 되면, 자, 이번에, 어, 이천이십일 년 이 회차부터는 공개 문제가 제시가 됐었죠. 공개 문제가 제시가 돼서 지금 큐넷에 보면, 어, 공개 문제라고 해서 자료실에, 자료실에, 어, 오월 삼십일일에 공개 문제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 기간은 이천, 어, 이천십일 년, 어, 오월 삼십일일에 공개가 문제가 됐고, 그 다음에 적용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이 회부터가, 이 회부터 실시가 되었죠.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 회부터 이 공개 문제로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출제, 출제 유형에서 보면 열여덟 개 문제로 공개 문제로 제시를 해 놓았습니다. 일 번부터 공개 문제 일 번부터 해서 십팔 번까지 파일로 해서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해서 큐넷에 이렇게 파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출제 유형을 한번 분석해 보면, 어, 전에는 공개 문제가 나오기 이전에는 급배수 제어, 그 다음에 뭐 정역 회로, 가장 많이 나왔던 회로죠. 그 다음에 컨베이어 제어 회로, 그 다음에 온실하우스 회로, 순차 제어 회로, 그 다음에 어, 기타 온도 조절 자동 제어, 제어까지 해가지고, 어, 거의 한 열 개 이상 정도에 되는 아이템을 가지고 시험을 응시가 됐었는데, 자, 이번에, 이번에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해서 나오게 됩니다. 급배수 제어하고 그 다음에 어, 전동기 제어라고 이렇게 명칭이 되어 있는데, 컨베이어 제어 회로에서 각각 열여덟 개 문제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급배수 제어로 이렇게 문제 유형이 나와 있고, 다음에, 어, 컨베이어 제어가, 어, 엘에스 제어로 해가지고 나온 일, 십 번부터 십팔 번까지가 공개 문제로 해서 총 열여덟 개, 즉 두 가지 아이템으로 해서, 어, 반반씩 열여덟 개로 이렇게 출제 유형을 만들어 놓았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 회, 이 회에, 어, 문제가 이제 처음 실시가 됐는데, 어, 일 회차 분석을 해보니까 일 회차에는, 어, 공개 문제 십삼 번 유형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회차는 공개 문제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삼 일차에는 공개 문제 오 번, 사 일차에는 공개 문제 십육 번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오 일차에는 공개 문제 삼 번, 육 일차에는 공개 문제 육 번이 나와서 총 육 일차에 해당해서 반반씩 급배수 제어 반, 그 다음에 컨베이어 제어 반, 반반씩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유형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이제 우리가 실기 접수를 해야 되는데, 실기 접수를 해서 원서 접수가 이루어지고, 원서 접수 이후에 이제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실기 공부를 해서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 우선 실기 원서 접수를 한번 보게 되면 첫날에는, 어, 많이 이제 선호하는 장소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조기 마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시험장이 오픈되기는 하니까, 어, 마감이 됐더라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어, 접수, 접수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 시험장의 환경은 상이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최대한 유리한 곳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시험 당일날, 시험 당일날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시험 당일날 시험장에 입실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여덟 시 삼십 분에 입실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입실하게 되면 신분증 확인, 그 다음에 통신기기 즉 핸드폰도 다 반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기에 대한 번호표가 부여가 되고, 그 다음에 시험지가 배부가 되면 실기 재료 확인, 우리가 접수를 하게 됐을 때 접수비에 해당하는 실기 재료를 받게 되죠. 실기 재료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시험에 필요한 재료가 이제 주어지는데 그 재료가 알맞은 품목으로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수량은 맞는지, 그 다음에 불량품은 없는지 검사를 해야 되고, 자, 가장 중요한 거죠. 감독관의 지시사항이 있습니다. 이 지시사항을 잘, 어, 메모를 해 두었다가 시험을 치르면서, 어, 지시에 따르도록 해야 됩니다. 즉 부정행위, 그 다음에 실격 사유, 그 다음에 인출선이나 시험 보게 되면 이제 필요한, 어, 기타 인출선, 그 다음에 퓨즈를 삽입을 할 건지 빼놓고 갈 건지 그러한 것들을 하게 되고, 필요한 궁금한 사항을 요때 질문을 해서 자기에게 유리한 시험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실기 시험이 이제 아홉 시쯤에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시험장의 여건에 따라 가지고 장소가, 아, 자기에게 불리할 수도 있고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환경은 다소 차이가 있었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감안을 해야 되겠고, 자, 시험이 이제 네 시간 삼십 분까지가 종료가 되면 점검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자, 종료가 되면 채시를 하게 되고, 이때 자기가, 어, 가지고 온 개인 공구, 그 다음에 핸드폰 등을 다시 확인을 해서, 어, 대기를 하게 되고, 다음에 이제, 어, 시간이 지난 후에는 합격 여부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기용 공구가 이제 필요한데, 어, 이때 필요한 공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아, 핵심적인 거죠. 핵심적인 거, 우리가 전선을 벗겨야 되고 피복을 벗겨야 되고, 그 다음에 절단을 해야 됩니다. 결선을 하게 될 때 이때 가장 필요하고 유효하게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요 화면에 나온 와이어 스트리퍼라는 공구가 되겠습니다. 네, 주회로와 보조회로 절연 피복을 제거할 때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절단하는 데 사용이 되기 때문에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되고, 가장 필요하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러한 공구가 되겠죠. 전선의 치수에 맞는 홈을 선택을 해서 홈을 선택을 해가지고 상처가 나지 않도록 피부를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쓸 수 있는 그러한 와이어 스트리퍼 공구가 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있어야 되겠죠. 드라이버. 각 개인, 개인이 개인 집에도 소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드라이버가 되겠고, 제어판의 기구 전선을 결선할 때 나사못을 또 조이거나 또는 뺄 때 사용을 하게 되고, 플러스형과 마이너스형이 있으니까 이 두 가지 주로 플러스형을 많이 쓰게 되고, 같이 혼용 쓸 수 있는 것을 구하게 되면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동 드릴입니다. 전동 드릴. 자, 작업 시간을, 작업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그러한 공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관 작업 또는 결선 시에 나사못을 조이거나 뺄 때 사용을 해요. 특히 쉐드를, 쉐드, 나사를 많이, 나, 나사를 많이 받게 되는데 이때 이 드릴이 필요하게 됩니다. 손쉽게 구할, 손쉽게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공구가 되겠죠. 충전식을 사용하게 되고 시간 단축을 위해서는 필수 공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파이프 커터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피이관, 전선관을 하게 되는데 특히 씨디관과 피이관을 이용을 해서 전선관, 배관을 하게 되는데, 이때 피이관에 사용되는 사용된 전선을 굽힘 작업에 필요한, 아, 굽힘 작업에 필요한 거는 스프링 벤더고, 요 배관을 자를 때, 재단을 할 때 사용하는 그러한 것이 이제 파이프 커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선관을 자르는 데 사용하고, 케이블에 피복을 제거, 제거를 할 때 또 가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프링 벤더죠. 스프링 벤더, 우리가 피관을, 피관을 굽힘 작업을 할 때 꼭 필요한, 필요한 겁니다. 피관을 굽힘 작업을 할 때 이 스프링 벤더 없이 사용하게 되면 꺾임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실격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공구가 되겠습니다. 피관 전선관 내부에 삽입하여 굽힘 가공을 할 때 사용하고, 길이는 일 미터 정도가 적당하게 되겠고, 전선을 연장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주어진 이제, 어, 배관 배치도나 그 다음에 제어함을, 어, 기구를 배치를 할 때, 어, 치수가 주어져 있는데 도면상, 요 도면상에 주어진 치수를 정확하게 기입을 하기 위해서는 요 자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제 오십 센티미터 자가 필요하겠고, 기타 뭐 필요한 줄자도 가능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주어진 치수가 있으면 요 주어진 치수를 이용을 해서 요 자를 이용해서 기구를 배치하게 되는데, 어, 눈대중으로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따라서 요 자를 꼭 이용을 해서 치수를, 치수에 맞는 그러한 기구 배치 도구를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러한 배관 배치도도 자를 이용을 해서 주어진 치수 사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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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 이러한 치수들을, 어, 기입을 해야 되니까 꼭 필요한, 어, 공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 시험이, 어, 끝나게 되면, 어, 시험이 이제 자기가 하게 되면 이제 도통 테스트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점검에 꼭 필요한, 어, 사항이 되겠죠. 이때 물론 세로 시험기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요 벨 테스터가 되겠습니다. 회로 점검 시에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기계기둥의 부품을 검사를 한다. 우리가 이제, 어, 퓨즈나 그 다음에, 어, 도통이 됐는지, 퓨즈가, 어, 단선이 됐는지 확인을 할 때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건전지의 구볼트 상태 유무를 점검을 할 때도 이러한 벨 테스터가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공구들이 있는데, 이러한 기타 공구들은 이제, 어, 다목적 가위가, 가위도 필요하면 되겠고, 니퍼, 그 다음에 종이 테이프, 장갑, 분필 등 필요한 것들이 있으니까 필요에 따라서 구입을 해서 적절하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개 문제, 어, 이제 합격 전략을 한번 보게 되면, 이번에 이제 공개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열여덟 개 공개 문제가 나오게, 나오게 되는데, 그중 하나를 좀 분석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 문제입니다. 시험에 나왔던 이제 실제 주어진 문제가 되겠고, 이때 보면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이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거기에는 각종 요구사항들이 있습니다. 지급된 재료와 시험장을 사용하여 잘 시간 내에 주어진 과제를 안전에 유의해서 완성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전기 설비 운전 제어 회로 구성에 보면 전원 방식은 삼상 삼선식 이백이십 볼트라고 이렇게 방식이 되어 있고, 전동기의 접속은 생략하고 그 다음에 접속할 수 있게 단자대에서 배선을 하게 됩니다. 아, 특별히 명시되어 있지 않는 공사 방법은 우리가 이제 한국전기설비 규정, 그 다음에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따르도록 뭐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수험자 유의사항도 여기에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수험자 유의사항을 고려해 가지고 요구사항을 완성하도록 한다. 시험 시작 전에는 지급된 재료 이상 유무를 확인하게 되고, 우리가 이제, 어, 처음에 여덟 시 삼십 분에 뭐 지급을 받게 되면 그것이 이제 제대로인지 어, 이상 유무를 확인하게 되고, 이상이 있을 시에는 감독관의 승인을 얻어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제어판을 포함한 작업반의 제반 치수는 밀리미터이고, 그 다음에 치수 허용 오차는 외관, 전선관, 박스, 그 다음에 단자대 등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밀리미터고 내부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라고 이렇게 치수까지 정해져 있습니다. 전선관의 수직과 수평을 맞추어 작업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전선관의 곡률 반지름은 전선관 안지름의 여섯 배 이상, 여덟, 여덟 배 이하로 작업하여야 됩니다. 우리가 배관 작업을 할 때 곡률 반경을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기구, 기구에 대한 것, 그 다음에 기구, 어, 컨트롤 박스나 그 다음에 팔각 박스, 제어판, 단자대와 전선관에 케이블이 접속되는 곳에서 삼백 밀리미터 이하의 쉐드를 설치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전선관 및 케이블의 작업판에 뜨지 않도록 쉐드를 적절하게 배치하여 튼튼하게 고정을 하게 됩니다. 지금 그림에 나와 있듯이 쉐들에 대한 위치도 이렇게 적절하게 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기구, 제어판 이런 것들은 전선관 및 케이블이 접속되는 부분에는 전선관 및 케이블용 커넥터로 케이블 커넥터가 주어지는데, 케이블 커넥터를 사용하고 제어판에 전선관 및 케이블용 커넥터를 오 밀리미터 올리고 쉐드를 고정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제어함에, 해야함에는 어, 케이블 커넥터가 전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고, 컨트롤 박스에서 사용되지 않는 구멍은 홀마개를 설치를 한다. 홀마개도 지급 재료에 주어지면 그 홀마개를 이용을 해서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어판에 대한 배선, 그 다음에 주회로에 대한 규격, 보조회로에 대한 용도, 그 다음에 퓨즈 풀 도어 측 주, 주회로는 각각 갈색과 그 다음에 회색 전선을 사용하게 되고, 이렇게 주어져 있죠. 이 부분. 그 다음에 케이블의 색상이 주회로 색상과 상이한 경우에는 감독관이 지정한 색상으로 대체할 수가 있고, 전원과 부하, 전동기, 즉 단자대, limit 스위치, 단자대, floating 스위치, 이러한 단자대는 가로인 경우에 왼쪽부터, 가로인 경우에는 왼쪽부터 이렇게 배선하게 되고 결선하게 되고, 그 다음에 위쪽과 아래, 위아래가 있을 때는 위에서 아래 형태로 해서 이렇게 엘에스 원, 엘에스 투, 엘에스 쓰리, 피이 형태로 어, 좌에서 우로, 상에, 사, 상에서 하로 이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U, V, X, Y, X, Y, Z도 마찬가지로 순서대에 입각을 해서 특히 인출해주는 엘에스 원이나 엘에스 투 같은 경우도 좌에서 우로, 상에서 하로, 그 다음에 이 원, 이 투, 이 쓰리 등도 순서로 결선하게 됩니다. 좌에서 우로, 상에서 하로 이렇게 결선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배선 점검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동작 시험을 할 수 있도록 전원 색깔에 맞추어서 백 밀리미터 정도 인출을 하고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정도 벗겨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러한 자세한 얘기는 감독관의 제이 차 이야기가 있을, 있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기타 공사 방법 등은 감독관의 지시사항을 준수하여 작업하고, 작업에 대한 문의사항은 시작 전에 질의하도록 하고 시험 전 진행 중에는 질의를 삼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격에 대한, 어, 제시도 되어 있죠. 지급재료 이외 재료를 사용하는 경우, 그 다음에 시험 관련 부정에 해당하는 장비, 기기, 재료 등을 사용하는 것으로 감독관의 전원이 합의하여 판단하는 경우, 그 다음에 오작, 오작동 자기 했을 때, 때 바로 이제 실격 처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어판 밖으로 인출되는 배선이 제어판 내 단자대를 거치지 않고 직접 접속된 경우, 그 다음에 제어판 내 배선 상태나 간, 기구 간격 불량으로 동작 상태 확인이 불가능한 경우, 그 다음에 기구와 전선관 케이블에 접속되는 부분에 전선관 및 케이블 커넥터를 정상 케이블 커넥, 주어진 케이블 커넥터로 정도면의 도면과 배치되는 데 대해서 정상적으로 접지되지 않는 경우, 이러한 것들은 다 실격 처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 종료 후에 완성 작품에 한해서는 작동 여부를 감독으로 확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합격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도면이죠. 이런 이제 기구 도면 중에 이러한 이제 기구 배관 및 기구 배치도가 주어지고 요 도면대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어, 제어판 내부 기계기구 배치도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해서 피스를 이용을 해서 고정한 상태에서 결선할 수가 있는 그러한 작업판 내부 기구 배치도가 되겠고, 거기에 주어진 재료 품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회로도죠. 이 회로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회로도가 완성이 되면 우리가 원하는 작동이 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제어회로에 대한 동작 사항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동작이 돼야 가, 나, 다, 라 순으로 이렇게 동작을 했을 때 푸시 버튼을 누르고 했을 때 각각 여기에 주어진 동작이 작동이 되면 그게 바로 이제 합격할 수가 있는 그러한 동작 사항이 되겠죠. 이오씨알에 대한 동작사항, 이 모든 것이 동작이 돼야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주어진 어, 기구에 대한 내부 결선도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각각 요 회로도를 이용을 해서 어, 핀 번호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팔 핀 릴레이, 풀 볼테이지 스위치, 그 다음에 어, selector 스위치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급재료 요 항목을 보고 어, 재료가 제대로 들어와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지급재료 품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시간 마치고 다음 이 부에서 어, 공개 문제 핵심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